해남 지역 올해 첫 벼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누렇게 변한 고천암 들판. 박갑진 씨 논에서 콤바인을 이용해 조생찰벼 수확이 한창입니다. 이날 박철환 군수를 비롯해 이종록 의장, 해남 미맥연구원 회원 등 마을 주민 50여 명이 첫 수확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 의장은 손수 콤바인을 움직이며 첫 수확을 거들었습니다. 총 10.7h에 재배된 조생찰벼는 지난 5월 초 모내기를 했고 석 달여 만인 지난 12일부터 수확을 시작했습니다.
장마가 일찍 시작한 데다가 출수기에 비가 많이 와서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수확을 해보니까 많이 나서 마음이 굉장히 기쁘고 좋습니다.
계약 재배를 통해 재배된 조생찰벼는 추석 명절맞이용 햅쌀로 전량 출하될 예정입니다. 해남신문 석정주입니다.